존경하는 팔달구의 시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되는 집안은 싹수부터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이 지역을 일궈온 김영진 위원장께서 손학규 후보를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뛰고 있는 이 집안이야말로 잘 되어가는 집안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아름다운 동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김영진 위원장께서 자기 자리를 내어놓고 손학규의 당선을 위해서 뛰고 있는, 그렇게 해서 손학규는 김영진을 키우고 김영진은 손학규를 목말 태우고 가는 이 선거야말로 우리가 승리가 확실하다 하는 제 말씀에 대해서 공감하시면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팔달구와 영통구가 그리고 권선구가 하나의 묶음으로 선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우리 영통구의 박광온 후보의 사모님께서 이곳에 오셨는데, 저 사모님을 위해서 우리 영통구의 승리를 위해서 함께 힘찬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중요한 말씀을 다 했기 때문에 한두 가지 말씀만 제가 드리고 이거 유세장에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에 전통시장이 1637개가 있습니다. 그 1637개에 있는 가게가 40만 개가 있습니다. 그 1637개가 1년 동안 매출이 16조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나라 안에 GS 리테일, LG마트, 그리고 홈플러스를 포함한 세계 대기업이, 세계의 마트가 1년에 30조와 가까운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1637개의 전통시장과 세계의 대기업이 매출이 두 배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통시장이 죽으면 서민이 죽고 일자리가 없어지고 골목상권이 어려워지고 전통시장이 죽으면 서민이 죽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대형 마트와 함께 전통시장을 살려야 한다. 이것이 복지다. 이것이 일자리다. 이것이 대한민국이 함께 사는 길이다 하는 제 말씀에 대해서 공감하시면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시민 여러분, 저는 충청북도 괴산군 청천면이라는 시골에 전기도 들어오지 않는 곳에 초등학교는 문 앞에도 가보지 못한 무학의 중국집 주방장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어머니는 남주동 시장에서, 청주에 있는 남주동 시장에서 좌판을 깔아놓고 사리마다와 메리아스를 파는 그런 노점상이었습니다. 철들고 나서부터 아버지의 중국집과 어머니의 포목상이 오늘의 나를 만들었구나. 아, 우리 아버지의 중국집이 얼마나 소중한가, 우리 어머니의 포목상이 얼마나 소중한가 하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오늘 이곳의 영동시장과 그리고 지동시장에 있는 상인들과 골목상권과 전통시장에 있는 이 상인들은 바로 우리의 어머니요 우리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이것을 지켜야 한다 하는 제 말씀에 대해서 동감하시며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국회 지식경제위원장으로 있을 때 이런 전통시장에서 반경 1km까지, 그렇게 해서 지금으로는 2km 안에는 대형마트가 들어올 수 없도록 하는 그런 입법을, 유통법을 만든 사람으로서 바로 이곳 전통시장의 팔달구 이러한 자랑스러운 전통과 문화가 숨쉬는 이런 시장을 버리고 대형마트가 다시 이곳 수원시를 초토화하는 이런 정책을 막기 위해서 우리는 손학규를 찍어야 한다. 손학규를 당선시켜야 한다 하는 제 말씀에 대해서 동감하시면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시민 여러분, 저기 올라오는데 의원들이 세월호에 대해서 말하지 말라고 저한테 부탁했습니다. 그런데 제 지역구에서 250명의 단원고 학생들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 유가족들이 국회의사당에서 지금 농성을 하고 단식을 하고 있습니다.
300명의 진도 앞바다에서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헬기가 왔다고, 해경이 왔다고 몸부림치는 250명의 학생을 단 한 명도 구하지 못한 대한민국 정부는 정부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4월 16일 이후에 대통령도 말하고 저희도 말했습니다. 우리가 죄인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시는 이 나라에 세월호와 같은 참사가 있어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100일 동안 이 나라에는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전방에 GOP에서 총기가 난사되어서 우리 벌떼 같은 군인들이 5명이나 죽고 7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헬기가 백주에 떨어져서 7명이나 되는 소방관들이, 5명이나 되는 소방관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달려오는 기차가 마주쳐서 사람들이 죽고 리조트가 무너지고 그리고 화재가 일어나서 사람이 죽었습니다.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한다. 이제는 어린아이들에게 이렇게 목숨을 잃는 생태 같은 젊은이들이 죽어나가는 대한민국은 안 된다. 정신을 차려야 한다. 정부도 정신을 차리고 정치권도 정신을 차리고 대통령도 정신을 차려야 한다 하는 경고를 보내는 것이 이번 선거다 하는 제 말씀에 공감하시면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팔달구의 국민 여러분, 유병언 회장이 40일 전에 순천의 별장에서 2km도 떨어지지 않은 매실밭에서 시신으로 발견되었습니다. 지난 40일 동안 우리는 6월 13일 날 전국에서 반상회를 열고 죽은 유병언을 찾기 위한 반상회를 열었습니다. 죽은 유병언을 영장을 청구하는 그런 검찰을 우리는 눈을 버젓이 뜨고 보고 있습니다. 100만 명도 넘는 연인은 젊은이들이 산과 들을 헤매고 60척이 넘는 함정이 해상을 봉쇄했습니다.
세상에 이런 검찰, 이런 경찰, 이런 정부, 이것을 그냥 두고 우리가 대한민국의 기강을 말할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기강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런 기강을 바로 세우는 선거가 이번 선거다 하는 말씀에 공감하시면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시민 여러분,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팔달구에 지난 50년 동안 여당이 집권했습니다. 50년 동안 이곳에서 여당 국회의원을 뽑아서 팔달구가 과연 얼마나 발전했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해서 이곳 팔달구의 전통시장과 골목상권과 소상공인들의 소득이 올라가고 가계부채가 줄고 젊은이들의 일자리가 있고 그렇게 되었습니까? 이곳에서 5선에 국회의원을 뽑아서 도지사를 만들어주신 팔달구 구민 여러분, 이번에는 잘못된 정치를 심판해야 되겠다. 그리고 대통령이 이제는 야당과 소통하고 국민의 소리를 듣고 서민을 위한 정치를 펼쳐줘야겠다 하는 그런 국민의 소리를 청와대에 보내는 것이 7월 30일이다 하는 제 말씀에 공감하시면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해방 60년 동안 대통령이 임명한 국무총리가 6명 낙마했습니다. 제가 과학기술부 장관을 했던 김대중 정부 하에서도 장대환 총리가 낙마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의 임기가 1년 반밖에 되지 않은 상황 속에서 국무총리 후보가 3명이나 낙마했습니다. 김영준, 안대희, 문창극, 상상할 수도 없는, 상식에도 맞지 않고 조리에도 없는 이런 총리 하나를 임명하고 발탁하지 못하는 정부는 잘못된 것이다.
부동산 투기로, 사생활 문제로, 음주로, 그렇게 해서 장관이 6명이나 낙마하는 인사가 망사가 되어버린, 그렇게 해서 인사 참사에 이 정치를 바로 잡아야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곳에서 기호 2번 손학규를 찍어야 한다 하는 제 말씀에 공감하시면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시민 여러분, 이만 줄이겠습니다. 정말 오늘 하루 종일 이곳 수원 영동시장과 지동시장에서 팔을 동동 구르면서 다녔습니다. 저는 국회의원을 경기도 안산에서 4번째 하고 있습니다. 선거를 6번 치렀습니다. 절대 방심할 수 없는 선거 지형이 이곳에서 진행되고 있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절대 압도적으로 이기지 못하고 있다는 그런 아쉬움을 갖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 도와주셔야 합니다. 오늘, 내일, 모레 노력하지 않으면 우리는 다시 이곳에서 승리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시민 여러분, 저를 믿어주십시오. 땀을 흘려주십시오. 이곳에서 50년 만에 정권을 교체하는 일은 나라의 정권을 교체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입니다. 영통구에서 이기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입니다. 아무리 손학규 후보라 할지라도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우리 운동화끈을 조이고 저서부터 팔달 국민 여러분 곁으로 다가갑시다. 3일 동안 분투하고 노력해서 이 선거지형을